담배란 하나의 식물입니다. 이 tobacco plant라는 식물인데 해마다 씨를 뿌려서 새로 나는 식물이며 이 nightshade라고 해서 어, 그 과에 속하기는 담배, 토마토, 가지, 감자, 고추 이것이 같은 종류의 식물에 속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담배란 한마디를 뚝 끊어서 말씀드린다면 독소입니다. 백해무익한 이익은 하나도 없고 우리 인체의 건강을 아주 어, 상당히 많이 파괴시키는 아주 무서운 독입니다. 일찍이 음, 천팔백칠십오 년에 엘렌 지 화이트께서는 처음으로 아주 퍼스트 보이스, 처음으로 말하기 시작하여서 이것은 절대로 사람의 몸에 들어가서는 안 되는 독물질이라고 여러 차례 아주 여러 번 만나는 모든 분에게 책이나 모든 그가 쓰는 아, 글을 통해서 그렇게 말했습니다. 교회 증언 삼 권 오백육십구 페이지에 이렇게 말했습니다. 담배는 부지 중에 서서히 파고드는 독소인데 그 영향은 술의 영향보다도 더 신체 조직에서 씻어내기가 아주 힘든 독성 물질이라고 얘기했는데 그 후에 백여 년 후에 과학자들이 모든 것을 검사해 본 결과 그러합니다. 그 독소는 한 번 몸에 들어오면 쉽게 제거가 되지 않는 어, 독소입니다. 그러면 어, 이 담배, 이 담배가 그 스모크, 이것이 탈 때에 어떠한 그, 어, 오염 물질들을, 어, 발산하고 있는지 학자들이 규명해낸 바에 의하면은요, 자그마치 사천 종류의 화학 물질을 규명해냈습니다. 그 중에는 두 가지로 크게 분류하면은 발암 물질과 동맥에 우리 몸의 전신에 다 세포와 조직과 장기에 영양을 공급하고 하기 위해서 동맥이 아니 들어가 있는 데가 없습니다. 굉장한 독소를, 어, 독소로서 작용하는 그런 두 가지로 분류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첫 번째로 지금 현재 주시하고 알려져 있는 마흔세 가지의 발암 물질이 있고, 그러면은 이런 그 발암 물질 말고 본래 이, 어, 담배 식물, 이거는 해마다 자라는 거지 나무가 아닙니다. 담배 식물 아주 보기, 건강해 보이고 꽃도 참 예쁘고요. 어, 정말 탐스러운 그런 식물의 하나입니다. 여기에 주, 주요되는 물질은 여러분이 잘 아시는 대로 담배 하면 벌써 여러분이 니코틴 그렇게 마음에 떠오르시지 않습니까? 이 니코틴은 발암 물질하고 같이, 어, 헤어질 수 없이 서로 조화를 이루면서 우리의 몸을 나쁘게 합니다. 그러면 이 가장, 어, 아주 맹독한 발암 물질은 어디서부터 시작되느냐 하면 바로 이 니코틴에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이 니코틴이, 음, 그 담배 그 식물을 처리하는 과정에서 이런 맹독한 발암물질이 생기고, 또 담배가 피우시는 분에 의해서 탈 때에 또 발암물질이 생깁니다. 담배를 태울 때에 두 가지로, 어, 맹독한 발암물질이 생기는데, 하나는 폐로 흡입해 들어갈 때 생기는 것이 있고요. 아니면 재떨이에다가 담배를 불을 붙여서 그냥 놔두면 생기는 게 있는데, 이 담배를 피울 적에는 하얀 연기를 배설을 하지만 재떨이에다가 담배를 불을 붙여서 놔두었을 적에는 파란 불이, 파란 연기가 나옵니다. 여러분, 우리가 연탄 가스를 옛날에 사용하신 분들은 알죠. 요즘 사람들은 잘 모르지만 아주 불이 맹렬하게 연탄이 탈 적에는 새파란 어, 불이 올라오죠. 그러면서 거기에 뭐가 독한 연기가 나오죠? 일산화탄소가 나오죠. 이 일산화탄소에 중독이 되면 생명이 경각간에, 예, 그리고 혼수 상태로 들어가는 것을 여러분 알고 계시죠? 어, 이 알려져 있는 발암물질 몇 가지는요. 시안산가스, 질소 화합물, 그 다음에 지금 말씀드린 일산화탄소, 어, 이런 것들이, 그리고 암모니아 이런 것들이 다 이 발암물질로서 사천 개나 되는 분류해낸 그 안에 속한 것입니다. 그 다음에 그나 그뿐입니까? 이 tobacco, 이 담배가 탈 때에는 발암물질인 방사선 물질이 나옵니다. 방사선 하면은 건강에 아주 예민하신 분들은 아주 무서워해서 치과 의사한테 가면은 어, 엑스레이 찍지 말고 치료해달라고 하며 어, 요즘 스캔이라든가 뭐 PET scan, 뭐 엠알아이, 엑스레이 뭐 이런 모든 걸 할 때 우리 몸이 방사선에 노출되거든요. 그런 거 하지 말고 어, 보통으로 진단해서 치료를 해주면 좋겠다고 합니다. 그런데 큰, 음, 이런 그 원자로가 아, 파괴가 됨으로써 주변에 많은 사람들이 이 방사선에 노출해서 암이 걸리고 할 때에 얼마나 양의 암에 노출이 되면 건강에 문제가 오느냐 하면 그걸 단위로 말할 때 그냥 한 네 정도? 그런데 담배 한 까치를 태울 때에 얼마나 많은 방사선에 노출을 하는지 좀 들어보시겠습니까? 일곱 개의 단위. 네. 이 아, 방사선을 측정하는 단위로 볼 때에 일곱 개의 단위가 노출되고 방출됩니다. 그러니 어, 얼마나 많은 암을 유발시키겠다는 것을 여러분이 알고 어, 생각하게 되시겠죠. 그리고 음, 특히 어디에 이런 게 있느냐 하면은 이 담배 식물이 공기 중에 오염되어 있는 폴로니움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런 그 중성 광물질입니다. Trace mineral. 이 중성 광물질 이백십, 이백십, 여기에 이 공기 중에서 그거를 해서 농축을 시켜 놓고, 그 다음에는 비료, 이 담배 식물이 잘 자라게 하기 위해서 비료가 준 거기에서 또 이 폴로니움을, 어, 흡수해서 이 담배 식물의 그 잎사귀에 이렇게 방사선이 많이, 어, 방사선을 가지고 있는 중성 광물질이 축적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게 연소할 때 방사선이, 어, 노출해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거기 때문에 아버지가 담배를 피우면은 아버지의 그 정충의 디엔에이, 유전인자가 손상을 받기 때문에 이것이 그 자손에게 어린 시절에 아직, 어, 십 대도 되지 않았을 때에 악성 종양, 그 중에서도 백혈병에, 어, 걸리는 경우가 상당히 많게 됩니다. 그러면 실제로 이 담배, 흡연이 어떠한 암을 일으키나, 여러분 벌써, 어, 흡연 하면은 뭐 생각하십니까? 어우, 폐암. 맞습니다. 그러나 폐암 말고도 중요한 장기에 열여섯 가지 종류의 암을 일으킵니다. 제가 방금 말씀드린 바대로 그렇게 아주 확실한 발암 물질들이 있으니 어떻게 우리가, 음, 흡연을 하면서 암에 걸리지 않기를 바랄 수 있겠습니까? 암이 금방 생기지 않는 것이 기적이지 암이 안 생기는 것이 기적이 아니라고 볼 수 있을 정도입니다. 그러면 폐암 말고도 구강암, 그 다음에 후두암, 그 다음에, 아, 기관지, 음, 소화기에는 식도, 위, 간, 췌장, 그 다음에 배설하는 기관으로 가서 신장, 방광, 그 다음에 여자에게는, 음, 유방, 그 다음에 자궁경관암, 그 다음에 피부에는, 음, 멜라노마라고 아주 악성, 어, 피부암을 일으킵니다.
이런 모든 것들은 별로 어, 말을 하지 않아서 모두가 잘 모릅니다. 담배하면 그냥 폐암 그렇게 생각하지만 아닙니다. 유방암만 해도 아주 악성 중에서 악성 어, 그 유방암을 일으켜서 그 진단받고 치료하면서 절대로 회복되지 않는 종류의 암이 생기고요. 폐암에서도 small cell carcinoma라고 해서 아주 특종의 어, 암세포이기 때문에 정말 악성이라 어, 참 그 치료 경과가 그리 좋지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여자가 담배를 필 때에 이십오 내지 칠십오 퍼센트의 이런 악성 유방암의 발병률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그러면 이렇게, 어, 악성 종양이, 어, 해마다 담배로 인해서 사망하는, 어, 수가 얼마나 되는지 아십니까? 넘버 원, 첫째를 꼽으면서 사십오만 명이 죽는데 이것은 다섯 명의 한 사람이 담배로 인하여, 어, 생긴, 어, 질병으로 죽는다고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여러 가지로 우리 몸을 해치는 많은 것들을 알고 있지만 단 한 가지 우리의 나쁜 생활 습관으로 인하여서 이렇게 매스 킬링, 이렇게 떼죽음을 일으키는, 어, 독성이 우리 몸에 들어오는 거는 흡연 말고 또 찾아볼 수가 없다고 그렇게, 어, 연구하시는 분들이 발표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 흡연으로 인하여 우리의 생명이 얼마나 단축이 되느냐? 자그마치 이십일 년이 단축이 됩니다. 우리가 나쁘다고 생각하는, 어, 알코올도 그저 십만 명의 사망률을 해마다 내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보다 아홉 배나 되는 사십오만 명의 사망률을 내는 것이 바로 이 담배인 것입니다. 그러면 첫째로 이 담배가 우리의 그, 아, 심장 혈관 계통에 어떠한 문제들을 일으키나, 우선 심장으로 중심으로 생각을 해볼 것 같으면은요, 관상동맥 질환, 관상동맥 질환이 온다 하면은 언제든지 심장마비가 따라올 수 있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그러면 왜 이렇게 관상동맥증이 오느냐 뿐인가요?
뇌에서는 스트로크, 아, 스트로크가 오기 전에는 아, 그 뇌경색증, 그리고는 급기야 아, 중풍을 일으키는 그런 현상을 일으킵니다. 그러면은 왜 이렇게 되는가? 그리고 동맥경화증을 원인인데 왜 기름도 아닌 이 담배가 동맥경화증을 일으키는가? 여러분 알고 싶지 않으십니까? 바로 이 흡연을 할 때에 일산화탄소를 방출을 하는데 이 일산화탄소는 동맥의 벽에 세 결입니다. 이것을 뚫, 구멍을 뚫고 들어가서 아주 바늘구멍만 보다도 더 가는 아주 미세한 구멍을 어, 낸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그리로 어, 지방이 들어가면서 동맥경화증을 일으키는 아주 악성 동맥경화증을 일으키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심장에도, 그 다음에 뇌에도, 그 다음에 우리 팔과 다리와 우리 몸통과 전신에 퍼져 있는 동맥에, 그것이 말초 가는 동맥이든 굵은 동맥이든 동맥경화증을 일으키는데 그것이 아주 심한 동맥경화증을 일으키기 때문에 심장에서는 급기야 어, 처음에는 심경색증 정도로 어, 그저 피가 잘 안 통하는 이런 정도로 오지만 그 다음에는 어, 완전히 막혀서 심장마비를 일으키는 급기야는 그런 생명을 앗아가는 문제가 생기고요. 뇌에서는 어, 뇌경색증이 오고 여기저기 막히는 데가 보이다가 아, 마침내 어, 중풍을 가져오게 되는 것이고 또 생명을 잃게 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는 우리 몸통에서는요, 대동맥이 있습니다. 대동맥에 동맥경화증이 올 때에 그 세 겹인데 어, 근육층하고 속에 그 부드러운 어, 점막층하고 딱 분리가 되면서 거기 주머니 같은 핏주머니가 형성이 돼가지고 벌룬처럼 그게 점점 자라가지고 그 핏주머니가 터지면은 어, 대동맥 어, 파열증이라고 해서 생명을 금방 잃게 되는 이런 아주 무서운 아, 증세를 아, 가지고 오게 됩니다. 참 이 뿐인가요? 이 니코틴은 우리의 혈관을 다 수축을 해서 손과 발이 얼음같이 차가워지면서 피가 잘 안 돌게 되는데, 그런 모세 동맥은 손끝과 발에, 발끝에만 있는 것이 아니고 우리의 신장 그리고 뇌, 심장 자체 이런 데는 다 분포되어 있기 때문에 혈액순환이 잘 안 됩니다. 뿐인가요? 심장의 박동을 불규칙하게 만들어주는 또 그런 일을 하고 있습니다. 참 특히 그 일산화탄소가 우리 몸의 이 동맥의 내벽을 손상시킨다는 것은 참 중요한 일입니다. 그리고 좋은 콜레스테롤은 낮게 만들고 나쁜 콜레스테롤은 높게 하고, 또 혈소판은 피를 엉기게 만들어서 피에 덩어리가 생겨서 혈관을 피가 돌다가 막기도 합니다. 뿐인가요? 이 담배는 이 연소될 때에 하나의 그 유해산소를 유발하기 때문에 우리 몸의 콜레스테롤을 산화시키는, 우리 몸에 이미 들어와 있는 콜레스테롤을 산화시키는 어, 산화 콜레스테롤을 만들어내기 때문에 어, 이 동맥경화증이 아주 심하게 되는 그런 것을 가지고 오게 되어 있습니다. 뇌에서는 이제 말씀대로 혈관을 통해서 그와 같이 뇌경색, 뇌졸중, 중풍 이런 것을 일으켜서 생명을 앗아가려고 일을 하기 뿐만 아니라 우리 전치두뇌 안에 어, 그것도 뇌 부분이니까요. 손상을 입히고 혈액순환이 잘 안 되고 이러기 때문에 또 산소 결핍증이 생기고요. 이래가지고 마음과 정신과 지력과 영성을 아주 둔하게 만들기 때문에 사물을 보거나 책을 읽을 때 특히 어, 영적인 어, 것이 둔해져 있기 때문에 성경 말씀을 볼 때에 그 어, 참 뜻을 잘 알아내기가 무척 힘들게 됩니다. 우리의 뇌의 혈관 질환으로 인하여서 어, 죽는 사망률이 일 년에 십오만 명이나 된다고 하니, 아까 말씀드렸죠? 우리의 생명의 연한이 이십일 년이 줄어든다고요. 그러니까 상당히 이른 나이에 벌써 생명을 잃게 되는 경우가 아, 대단히 아, 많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눈에는요, 백내장의 원인이 되고요. 여러분, 백내장의 원인은 방사선입니다. 우리가 이 하늘의 오존층이 파괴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아, 햇빛을 많이 노출할 때는 색안경을 쓰시고 이 햇빛 가운데 방사선을 여과해서 눈을 보호해야 어, 백내장이 그렇게 빨리 안 생깁니다. 그래서 이, 어, 흡연을 하시는 분에게는 백내장에, 어, 이른 나이에 벌써 백내장이 오고요. 그 다음에는 퇴행성 망막질환, macular degeneration이라고 해서 이것은 급기야 시력 상실을 일으키는데 미국에서 매해 이 망, 퇴행성 망막 질환으로 인하여, 어, 시력을 상, 시력을 상실하시, 상실하시는 분이 얼마나 많은지 아십니까? 원 포인트 세븐 밀리언. 그러니까 백, 음, 백칠십만, 백칠십만 명이, 어, 시력을 잃고 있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또 이 담배 피우시는 분은 참 기침을 많이 하시는데 이 기침을 하는 그 원인은요, 우리 이 저 기관지 안에는요, 여러분 그 복숭아를 보시면 복숭아에 아주 보실보실한 솜털이 있지요. 다른 과실하고는 조금 다르죠. 그와 같은 솜털이 우리 기관지에 계속 있습니다. 그거 하나하나가 다 신경이 그 끝에 매어 달려 있어서 요것이 뭐 나쁜 것이 들어오면 다 밖으로 내쫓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천연적으로 우리 폐를 늘 청소하는 청소부라고 할 수 있겠죠. 이것이, 어, 이 화학, 아까 말씀드린 그 폼알데하이드나 그 다음에, 어, 시아나이드, 어, 산이라든가, 어, 그 질소 화합물이라든가 암모니아라든가 이런 그 물질에 의해서 기능이 마비됐어요. 신경이, 신경을 마비시키는 작용이 있거든요. 담배에 있는 독성 물질은요. 그래서 신경이 마비되었기 때문에 요 솜털들이 일을 안 하기 때문에 청소부가 없이 살아가는 폐가 오죽이나 더러운 것이 많이 끼겠습니까? 그러니까 그거를, 어, 청소하기 위해서 기침을 그렇게 콜록콜록하고 가래가 많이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뿐인가요? 담배 피우시는 분은 자기가 선택해서 피우니까 그 이런 많은 엄청난 피해를 받고 결국에는 참, 어, 노년을 누리지 못하고 중년이 넘자 여러 가지 생각지 않은 질병으로 인하여 생명을 잃게 되는 경우가 많고 육십오 세를 넘는 경우가 참 그렇게 많지 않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럼 간접 흡연자, 집에 다른 분이 어, 담배를 피워서 피해를 입는 경우, 예, 우선 이 간접 흡연자에게 가장 피해를 입는 것은 산소 결핍증입니다. 이중적으로 산소 결핍이 오는 것이죠. 우선 환경에서 그, 아, 담배가 연소하기 위해서 많은 산소를 가져간 것이 있고, 거기서 나온, 어, 일산화탄소가 우리 몸의 헤모글로빈하고, 어, 그 합쳐지기 때문에 산소를 운반해야 할 헤모글로빈이 산소를 운반, 산소를 딱 업고, 어, 세포에게 산소를 공급해 줘야 할 텐데 그렇지 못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두 가지죠. 어, 방의 공기의 산소 결핍증, 그 다음에 일산화탄소로 인하여 우리 몸에서 헤모글로빈이 산소를, 어, 운반할 수 있는 기능이 떨어지는 일, 이래서 산소 결핍증이 아주 대표적으로 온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좋은, 어, 콜레스테롤은 낮아지고 나쁜 콜레스테롤은 올라가면서 우리 몸 안에서는 산화 콜레스테롤이 생겨서 동맥경화증을 일으키고요. 그래서 동맥벽에 손상을 입히는 아주 대단히 악성 동맥경화증이 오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한 번 이 니코틴에 의해서 수축한 혈관은 운동을 하거나 뭐, 어, 목욕을 하거나 이런 모든 걸 할 때 혈관이 확장이 되면서 혈액순환이 피부로 많이 돌아야 하는데, 한 번 수축된 혈관이 좀처럼 이완해주지 아니하기 때문에, 어, 어, 몸의, 어, 혈액순환이, 어, 대단히 나빠지는 일. 그 다음에 혈전이 생겨서 이, 어, 그 심장으로 영향하는, 어, 모든 혈관을 적고 큰 데를 막기 때문에 그 심경색증이라든가 그 다음에는 심장마비가 오는 경우가 있고요. 참 이른 나이에, 그리고 그 다음에 물론 암의, 아, 발생률이 아주 높아집니다. 이 간접 흡연자도. 그 다음에 아버지나 어머니 아니면 두 분이 다, 아니면 태아가 어머니 뱃속에 있을 때만, 아니면 태어난 이후도 그 담배에 노출될 적에 Sudden Infant Death Syndrome이라고 해서 갓난쟁이 이 개월 미만의 아기가 그냥 보면 아기가 말짱한데, 어, 생명만 없어져 있어요. 병원에 응급실로 데리고 가서 모든 조사를 해도, 어, 아무것도 보이지 않으나 아기가 생명을 잃은 이런 그, 어, Sudden Infant Death Syndrome이라고 하는 것은 어, 주로 이 부모의 흡연 때문에 오는 것이라는 지목이 거의 구십구 퍼센트가 그렇게 화살이 그리로 꽂히고 있습니다. 그리고 음, 제가 quotation을 보고 지나치고 찾지 못했는데 어, 그 엘렌 지 화이트께서도 일찍이 벌써 백여 년 전에 어, 부모가 흡연할 때 아기의 생명이 어, 원인 모르게 어, 없어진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유산이 빈번하고 기형아가 많고 그 다음에 저능아, 저능아가 대단히 많습니다. 그 아빠보다, 아빠도 물론 그렇지만 엄마가 담배를 피는 것은 얼마나 나쁜지 모릅니다. 그 다음에 우리의 삶의 질을 도둑질 해간다. Stealing, 아주 도둑해간다 이렇게 표현했고요. 그 다음에 행복을 다 파괴시키며 불구자가 되는 그런 아주 무서운 결과를 일으킨다 이랬습니다. 그러면 담배를 끊어야 되겠다고 생각이 되시지 않습니까? 특히 어, 미국의 어, 일찍이 보건사회부 어, 장관께서 어, 담배는 폐암의 원인이다 하고 발표했을 적에 많은 사람들이 다투어가면서 담배를 끊었습니다. 그러나 요즘은 그 소리가 잠잠해졌습니다. 여러분이 담배를 끊을 때에 아주 단번에 five days plan이라고 오 일간 금연 방법은요, 끊기로 작정을 하고 절대로 담배를 감춰두거나 미련을 두지 말고 단번에 끊으시며 매일같이 옥외에서 활보하시고 어, 수분을 많이 어, 취하시고 하루에 수없이 어, 일곱 여덟 번도 좋습니다. 샤워를 하시고 그 모든 어, 어, 나쁜 거를 피부로 나올 때 어, 청소를 해서 재흡수가 되지 않도록 막으셔야 하고 충분한 잠을 주무시며 담배를 끊으시고 시도하실 때는 반드시 카페인도 같이 끊으셔야 성공률이 구십구 퍼센트 내지 백 퍼센트가 되지, 카페인은 맛이 caffeinated drink를 하시면서 금연을 하시면 백발백중 실패를 합니다. 일 년 안에 여기에 대한 모든 효과가 있어서 우리의 아, 이병률도 떨어지고 그 다음에 이 담배로 인하여 죽는 것도 오십 퍼센트 이상으로 떨어지고요. 중풍 같은 거는 뭐 오십 퍼센트 이상으로 뚝 떨어지고요. 그 다음에 니코틴에 대한 해는 하루하루 위클리로, 네, 어, 하루를 다투며, 어, 주를 다투면서 그 효과가 눈에 보이는 듯 나타나는 것이 금연의 효과입니다. 여러분, 금연하시기로 여러분의 의지로 선택하시고 여러분의 한 번 받은 하나밖에 없는 생명을 보존하시고 행복한 삶을 누리시게 되시기를 바랍니다.